안녕하십니까. 부자직관티비의 이서영입니다. 요새 인시그니아반포로 문의 전화들을 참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대부분 전화는 아, 분양가가 얼마인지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팔사 기준으로 이십삼억에서 이십오억 사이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 그래요 하고 끊으시는 분들이나 아, 요즘 같은 시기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라는 이제 그 이런 그 반응들이 가장 많으세요. 그런데 실제 저희 인시그니아반포의 계약 현황을 보시면 이십오억짜리가 가장 먼저 가장 많이 빠지고 있고, 지금도 찾는 물건은 이십오억 정도 되는 예, 이런 호실을 원하세요. 음, 요즘 같은 시기에 이런 하이엔드급 주거 공간의 분양이 이렇게 그 빠르게 진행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어, 학군이나 아이의 미래, 학군, 아이의 미래, 이런 그 가치는 앞으로도 변함이 없을 거고요. 지금 한강변에 팔학군의 어, 이런 입지의 신형 아파트, 아파텔, 네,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그 주거 공간은 아, 지금 이 가격 밑으로는 앞으로 구하실지 못하리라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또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해주시고 계신 상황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아직 예, 좋은 호실이 뭐 일부 남아 있습니다. 네, 아, 먼저 전화 주세요. 요, 요 위에 있는 그 저, 전화번호로 예, 전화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호실을 배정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